저기요?
저기요? 반려동물을 위한 재미요소?
어?
이거 생, 새로 생긴 것 같은데?
빨리 까보자.
칼 어딨어?
아, 저, 저기 들고 가서 깝시다, 아가씨.
좋아요.
오늘은 샌드박스에서 보내준 샌드복스 언박싱이 설명을 하면서 <laughs> 뜯어주세요.
네.
흥분하셨군요.
아, 뭘까 궁금해서. 샌드복스를 언박싱하면 분들에게도 선물을 쏩니다.
팬들에게도 선물을 쏩니다. 헉, 쟤네들, 쟤네들을 위한 기회입니다.
잠깐, 무슨 선물이지?
무슨 선물인지.
이거 댓글 다는 그건가? 그러면 나도 나 아닌 척.
야, 그럼 진선이랑 <laughs> 연병이랑 <laughs> 그러니까 슬미한테.
야, 나 달면 이거 똑같이 또 만든 거야?
우와, 예쁘군요.
아주 예뻐요.
밑에.
뭐야!
와, 이거 그거 아니야? 고양이?
짜잖아! 어!
아, 상자에 붙였구나.
어!
고양이들이 상자를 좋아해서.
어머, 뭐 스크래처까지?
어머, 어머, 센스가 아주.
좀 쩌는데?
샌드복스.
응.
좋아, 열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.
둘, 셋. 이 자식이! 이 자식이!
만만찮은 놈이네. 자, 이 아이.
야! 아.
샌드박스.
어, 돈이다!
어, 편지다.
아, 편지구나.
세배, 열한, 열한.
열은 열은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필성이 형님인가? 아니, 나천, 나천재씨 그 그림 아냐?
어! 어, 그렇네.
맞지? 너 나천재랑 똑같이 나온 짤 있잖아.
어, 그거 이렇게 돼 있는 거. 이렇게 돼. 이거는
어, 샌드박스가 팬분에게 선물을 쏩니다.
음.
나무망치로 초코볼을 부순다. 초코볼 속 숨겨진 팬 당첨자 수. 아, 백 명을 뽑으면 백 명한테 주고 우리가 잘 뽑아야 된다 이거네요. 여러분, 저희만 믿으세요.
제가 진짜 다 가만 안 둘 겁니다.
백 퍼센트 천년 꿀?
잠깐. 꿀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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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? 어딨어? 아, 개꿀이네.
한번. 우와! 이거 봐. 고급 꿀 세트?
어? 대박인데?
이건 꿀을 떠먹을 수 있는 되게 세척이 힘들 것 같지만 아주 귀여운, 어, 아주 귀여운 벌집 수저고요.
숟가락. 아, 구멍이야? 아.
나 이 메뉴에 있는 거.
음. 음.
이 아이는 어, 야!
응.
벌집 들어있어! 벌집! 나 벌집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어. 벌집이 들어있습니다. 이거는 천년 아카시아 벌집 꿀입니다.
오.
벌꿀.
얼굴.
얘 하나. 그리고 색깔이 다 다른 것 같아요. 어, 얘는
똑같은 거 아닐까? 어?
천년 자화 벌집꿀.
조금씩 다르군요.
네, 색, 그리고 얘도 안에 이거 벌집 보이세요?
어, 세 번째 거는
얘는 천년 밤꿀.
밤꿀. 우와, 나 밤 좋아하는데.
와, 대박이에요.
종류가 조금씩 달라.
얘는 근데 안에 벌집이 없는 것 같은 느낌. 얘는 벌집이 없어.
대신 밤이 있나?
음.
이게 초코볼이구만.
아가씨, 이 행운망치로
행운망치. 매니저님한테 물어봤는데 세 개를 다 부숴야 한답니다.
그러면 일단 제가 먼저 하나를 부숴보겠습니다. 어? 악플!
악플을
악플이라 적혀있어요. 이 개자식아! 개자식아! 개자식아!
잠시만! 야! 야! 포장을 뜯어서 부셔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 거야?
모르겠네.
짜자잔. <laughs>
맛있냐?
광고주가 사랑하는 크리에이터. 우리
자나깨 같으니! 이놈의 자나깨 같으니!
좋아요. 이제 아가씨도 한번. 아가씨, 개 때려 부십시오.
저는 뭐라 돼 있냐면 슬럼프.
뭐라 적혀있나요? 어, 슬럼프.
아, 요새 편집하기 귀찮은데 잘 됐다.
개 때려버리세요.
이렇게 때리는 거.
아, 그렇네?
깔끔하게 한 방에 깼어야지.
이런. <laughs> 개자식아!
잠시만!
제기랄.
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뭐가 있나요, 아가씨?
뭐라 돼 있냐면 이십.
어, 이십 명에게.
적당히 많은 숫자 아닙니까?
어, 그렇네.
스무 명에게 선물을 드리도록. 자, 그럼 마지막 건 같이 부술까요?
아, 아, 좋아요.
뭐라 적혀 있나요?
노란 딱지.
노란 딱지. 아, 딱대.
자, 딱대이.
진짜 어? 우린 나쁜 말도 안 했나?
맞아.
아무튼 자, 그럼 같이 부수겠습니다.
둘, 셋.
노란 딱 부셔봤습니다.
노란 딱지를 부셨는데 과연 안에 뭐가 있을까요? 아, 이렇게 깔끔하게 부신 거라고.
그래, <laughs> 이게 뭐야!
요런 요런. 음.
음. 마지막 거는? 음. 아, 이천이십 년은 인기 급상승 길만 걸으세요. 오!
감사합니다, 형님.
필승 형님 감사. 자, 그러면 저희가 스무 명한테 아, 백이 나올 수 있었는데.
대박인걸? 그니까.
나무망치는 초콜릿을 부수는 용도로만, 교수 머리는 부수면 안 된대.
부수고 싶은걸?
이벤트 참여 방법은 이제 링크로 참여를 하시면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링크를. 쌤이 몽둥이가 생겼어요.
네.
<laughs> 정말 마음에 든다.
야, 예쁘, 마음에, 야, 이거 자취방에 갖다 놓자, 우리 살 때.
진짜. 이걸로 졸라 다 때리는 거야.
그래. 우리 집에서 돈가스 해 먹을 때 돈가스 개 때리자.
제가 연돈 같은 그런 치즈 돈가스를 만들어보고 싶은 그런 꿈이 있었는데 그 열정을 이걸로다가 다 죽여버리겠습니다.
음. 어, 우리 만들어보자. 샌드방치로다가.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꿀, 꿀 한번 들고 썸네일용 하나는 제가 들어드릴게요.
아, 고맙습니다.
<laughs> 됐다. 와우! 아가씨 표정 연기가 갈수록 느시는군요.
와우! 정말 대박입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이제, 이제 이거 치울까요?
네! <laughs> 좀 심했군.
<laughs> 표정.
여라. 낭.